그렇기 때문에 2021이 맛이 다르다면은 분명히 제가 다르다고 말씀을 드릴 거고, 별 차이 못 느끼겠는데요 하면 별 차이 못 느끼겠다고 딱 말씀을. 자, 따끈따끈한 맥캘란 2021 맥18 sherry cask입니다. 자, 이번 21부터 이 케이스가 생긴 거죠? 또 이 흰 케이스 2021. 자, 오픈하겠습니다. 색상, 먼저 색상 한번 볼까요? 2020, 오른쪽이 2021. 구독자 여러분들 눈으로 보시기엔 어떻습니까? 색상 완전 똑같은 것 같은데, 그죠? 자, 오픈해 주시죠.
아, 이거 한번 딱 돌아가니까 딱 내가 기대하세요.
예, 그냥 딱 그 생각하는 그 느낌일 것 같아요. 일단은 2020을 먼저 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2020이고 이게 2021인데 향은 확실히 2020이 좀 더 진해요. 근데 이거는 뭐 방금 딴 거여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어? 마스터 차이 있어.
예?
네, 먹어봐요.
차이 있다고요?
그러니까 먼저 드시고 저 얘기할게요. 먹고 뭐가 2020이라고 맞추라면 못 맞추는데 이게 두 개가 다른 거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차이가 있긴 있대.
이게 지금 볼륨이 큰데.
그죠?
제가 예전에 나도 안 먹어본 상태에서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제 이거 의미 없다고.
맞아요.
진짜 의미 없죠?
제가 딱 그거예요. 예.
네, 의미 없어요 이게.
저도 딱 그거예요. 그러니까
어떤 사람은 2020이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그냥 자기가 느낌상 그렇게 2021년 빠르니까 그러는 거지, 내가 이걸 놓고 봤을 때 큰 의미 없어요.
예. 예, 느낌상 그런 거지. 예. 예, 이거를 맛을 잡아낸다? 이거는 솔직히 난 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난 아니라고 봐.
예, 저도 아니라고 봐요.
다르다고 굳이 한다면 다르겠죠. 근데 그 다르다는 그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.
예.
그러니까 그 딸내미가 만약에 오빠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?
예.
나한테 막 물어버리면 어? 뭐가 달라졌는데? 근데 아, 나 어제 핀은 했잖아. 근데 나 오늘 머리핀 안 했는데? 딱 이런 느낌인데?
거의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. 마스터가 해바라기 그림 얘기하잖아.
아니 이런 건데.
해바라기 이렇게 있는데 이파리가 8개냐 7개냐 약간 그런 느낌이야.
나도 딱 그런 느낌이지.
<laughs> 그러니까 해바라기가 똑같은 해바라기 그림이야. 해바라기 그림인데 이게 약간 이렇게 삐뚤어져 있냐 이렇게 삐뚤어져 있냐 그런 느낌인 거야.
나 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술이 다르다라고 얘기하려면은 이게 해바라기냐 들국화냐 이렇게 그래야 되는데, 구독자 여러분들 그렇게 뭔가 구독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만큼 더 맛있어지지도 또 걱정하시는 것만큼 더 맛없어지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지.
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?
아, 다행히 그죠.
예.